발목은 부상 초기에 부기를 가라앉히고 고정한 상태로 치료해야 인대 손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방치하다 발목이 불안정해지면 고질병이 되면서 관절염으로 이어지는 건 시간 문제인데요. 자세한 내용과 치료법 건강365에서 알아봅니다.
등산하기 좋은 계절이지만 산행 전후 발목 건강도 챙기셔야 합니다. 울퉁불퉁한 산길을 내려오다 보면 순간적으로 발목을 삐끗할 때가 있습니다.
발목 염좌는 발목 관절을 지탱하는 인대나 힘줄, 근육 등이 손상되는 질환으로 일상생활 중 누구나 한 번 이상씩은 겪게 되는 질환이며 통증이 심하지 않아 방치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손상된 인대가 제대로 아물지 못하면 발목이 불안정해져 반복적으로 접질릴 수 있기에 초기 적절한 치료가 중요합니다.
부상 초기에는 발목을 고정해서 인대를 보호하고 차가운 찜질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환자 대부분은 바깥쪽 인대에 문제가 생기는데요. 이중으로 되어 있어 튼튼한 안쪽 인대와 다른 점이 있을까요?
바깥쪽 인대보다 안쪽 인대가 비교적 튼튼하고 더 많은 근육들이 관여하고 있어 바깥쪽 인대 손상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바깥쪽에 위치한 종아리뼈보다 정강이뼈가 발목뼈와 접촉면이 넓고 훨씬 크고 또 구조상 약간 뒤쪽에 위치해 발을 접질렀을 때 발목이 안쪽으로 더 잘 돌아가게 됩니다.
접질린 인대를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불안정한 상태에서 어설프게 아물면서 발목뼈를 제대로 지탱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여러 합병증을 부릅니다.
경미하다고 방치되거나 회복 기간을 충분히 거치지 않는다면 발목 인대가 비정상적으로 변형되어 만성 발목 불안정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성으로 발목 관절에 무리를 주게 되어 발목 연골 손상까지 유발해 발목 관절염까지 이어질 수 있기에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발목 인대 손상이나 흔들림이 심하지 않으면 물리치료와 체외충격파 같은 보존적 치료로 낫습니다. 그런데 관절 연골이 망가졌다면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초기에는 약물치료, 주사치료, 또 체외충격파, 체중조절 또는 보조기를 사용해 증상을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보조기가 가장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발목 인대의 파열 범위가 넓거나 끊어진 상태라면 인대 강화술이나 또는 재건술이 필요합니다.
발목 건강을 지키려면 산행 전후 스트레칭은 필수입니다. 또 등산화와 등산 스틱을 활용해서 발목이 받는 부담을 줄여야 합니다. 건강365였습니다.